첫 번째의 경우는 자기만 알고 남은 모르는 경우죠.
당진시와 당진교육지원청이 지난 이십육 일 이천십육 당진 미래교육 정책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귀에서 소리 나는 경우요.
제사 차 산업혁명과 당진교육의 미래를 주제로 열린 이번 포럼은 학부모와 교원 등 당진 시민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미래사회 변화에 대한 전략적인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인재 양성의 해법을 마련하고자 열렸는데요.
교육이며 자아의 발전, 사회와 문화의 발전 들이 교육을 통해 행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육의 역할이 매우 크다는 점과 교육 우리 삶의 지평을 넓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기구 국회의원의 진행하에 먼저 발제자인 김진숙 한국교육학술정보원 미래전략특임팀장은 제사 차
알아보고 제사 차 산업혁명과 정부의 미래라는 주제를 가지고 토론회를 마련해 주신 우리 전석진 교육장.
자는데 한 사람이 먼저 잠이 들었어요.
산업혁명, 우리 교육의 방향이라는 주제로 앞으로 제사 차 산업혁명의 변화 과정과 내용, 이에 따른 교육 분야의 발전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어, 집을 한번 그려보자 이렇게 해보니까 대개의 사람들이 집을 그릴 때는 지붕 그리는 경우죠.
이후 윤효준 충남교육청 학교혁신지원센터장은 충남교육청의 참학력과 학교혁신 사례로 지정토론을 열었으며, 이한복 원당중학교 교감은 제사 차 산업혁명을 준비하는 학교 모습을 제안하고, 전선아 당진중학교 학부모 대표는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학부모 역할 제시, 박미자 당진시청 정책개발팀장은 당진 행복교육지구 운영과 방향의 로드맵을 제시하며 열띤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비한의 경우는요. 저는 그 한 아이가 귀에서 막 귀에 물이 들어가서 귀에서 막 소리가 나. 근데 이 소리가 다른 친구들한테 들리나요? 안 들리죠. 이 아이는 굉장히 서운한 거예요. 두 번째의 경우는요, 비한인데요. 어, 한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
이후 참가자를 대상으로 한 질의답변 시간에는 차세대 산업혁명인 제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질문이 주를 이루는 가운데 교원들은 새롭게 변화할 학교의 모습과 발전 방향에 대해, 학부모들은 새로운 시대에서의 학부모 역할 변화와 준비에 관한 질문에 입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저도 뭐 제가 과목이 미술인데요. 저도 지금도 아이들한테 집을
전석진 교육장은 이천십육 당진 미래교육 정책 포럼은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당진 지역의 교육 발전에 대해 함께 토의하고 의견을 공유할 수 있었던 측면에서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이번 포럼을 마친 소감을 밝혔습니다.
대체한다면 제사 차 산업혁명은 인간의 직접 노동에 대해 인공지능이 대체함으로써 제사 차 산업혁명과 당진교육의 미래라는 주제로 패러다임의 전환이 요구되었습니다. 제일 차 산업혁명